네, 안녕하세요. 차트입니다. 아, 분석, 종목 분석해 드릴게요. 아, 제가 오늘 약간 형태가 좋지 않긴 하네요. 보신 분이 얼마나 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거는 어제 드려서 아직 얼마 안 됐어요. 이건 오늘 조금 안타까운 거예요. 제가 뭐냐면, 어, 분석을 왜 저렇게 했는지, 그 다음에, 물론 같이 공부하면 좋죠. 그리고 제가 분석한 것들에 대한 수익률이 엄청 난데 인정을 잘 못 받는 느낌이라 조금 안타깝네요. 어, 굳이 막 하루 이틀 있다 상한가 가는 거만 드릴 수 있을까요? 제가 그럼 검색기를 좀 더 만들긴 해야 돼요. 어, 아니면 상한가 간 거 그냥 그 다음날 사세요 해서 그냥 가면 상한가 가는 것도 많아요. 요새는. 그런 거 드리고 싶지 않아서 그래요. 너무 쉽게 가고 싶지 않고 좀 이왕이면은 네. 자, 이거는 이거 하나 드려보긴 할까요? 어, 이거는 다른 방에서 제 검색기에 계속 떴어요. 이, 이미 해서 돌파를 했잖아요. 어. 근데 이거는 사실은 여기서 잡았었어야 되죠. 아니면 최소 여기나 뭔가, 그죠? 어, 그랬었어야 되는데 저는 이거는 뺄게요. 어, 금액 큰 거는 사실 좀 가기 좀 그렇거든요. 잘 안 가는 편이라. 자, 이것도 보세요. 아, 이거는 이렇게 내려왔다 다시 가는 거는 저는 이것도 비추예요. 조금 변곡점이 왔다가 올리는 건 상관이 없는데 제 검색기를 다시 만들 거예요. 어, 이거 아, 거래량이 없어요. 자, 이거 제가 설명드렸죠. 여기 사십오 도 그냥 그어서 그냥 그으세요. 그냥 이렇게 그으셔도 되잖아요. 응? 이거 하셔도 돼요. 저 여기 엄청 많죠. 제가 다 추가해놔서 그래요. 자, 여기 네모 박스로 정사각형 만들어서 사십오 도선 만들으셔도 돼요. 여기 사십오 도잖아요. 거의 얼추 비슷하죠. 제가 그린 거랑. 맞는지만 보시면 되자, 되잖아요. 크게 의미, 의미가 아니라 상관없어요. 이 정도는 상관이 없다고 봐요, 저는. 네. 그럼 이 힘이 좋죠. 이거 제가 이미 드렸었어요. 이게 만약에 수익이 났으면, 자, 제가 여기서 드렸어요. 그럼 여기 이미 수익 났죠. 십구 퍼센트나 드렸어요.
최소 지금 들고 있어도 한 십몇 프로예요. 그죠? 아, 이 너무 안타깝네요. 심도 있는 건 좋으나 심오한 거는 왜곡, 왜곡이라기보다는 잘못된, 음, 하여튼 네, 그래 보여요. 어. 자, 샌디오도 좋네요. 자, 이런 거 그냥 드려도 돼요. 이 뭐냐면, 자, 이게 어떻게 보면 하락, 진짜 기준봉을 찾는 법을 알려드릴까요? 이, 이런 건 기준봉, 제가 말했잖아요. 이 이백이십사 일선이 좀 더 평행해졌을 때 나오는 진짜 뚫는 기준선. 저희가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 앞에 앞전 매물이 뚫는 이 매물 그게 있어요. 어, 저는 이게 진짜 기준봉일지 아닐지 좀 더 지켜봐야 된다고 봐요. 어, 맞을 수도 있는데 저는 기준봉이라고 하면 조금 더 지켜볼 필요, 이거 먹고 조금 떨어지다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더 내려올 수 있다고 봐요. 어. 왜 맨날 보면은, 아이고, 어디 갔어요, 연필. 맨날 보면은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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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시잖아요, 다른 분들. 저는 왜 꼭 그 이렇게만 할 거라고 생각을 하죠? 진짜 이거는 너무, 아, 여태까지 가왔으니까 봐서 그런 걸 수도 있을 수 있는데 조금 정밀하고 세밀하게 보면은 진짜 기준봉을 찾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걸 뚫었다고 무조건 기준봉이 돼서 여기서 분할 매수하는 거 좋지 않다고 봐요. 제 생각에는. 진짜 기준봉은 어떤 걸까요? 볼까요? 사실은 이런 게 진짜 기준봉일 수 있어요. 어, 그럼 다른 걸 볼까요? 어, 자, 진짜 기준봉은 뭐냐면, 자, 이게 진짜 기준봉이에요. 이게 진짜 기준봉. 우리가 이백이십사 일선을 뚫었다고, 아니면 여기서 다시 나왔다고, 오, 괜찮네. 그럼 여기서 물리죠. 어, 여기서 중간 사버리면 분할 매수는 하겠죠. 안, 안 하고 갔긴 갔어요. 근데 이게 진짜 기준봉이에요. 아니면 봐봐요. 우리는 페이크에 속을 수 있어요. 이거예요. 이, 이거 보고 어, 다시 올랐네? 여기서부터 오르겠지? 분할 매수 해야지. 해도 오르긴 올랐어요. 결국 저점을 올리긴 했는데 사실 여기가 변곡점이 이게 된 거죠. 이걸 분할 매수 했었으면 계속 들고 가면 오르긴 올랐겠죠. 근데 간혹 만약에 예, 예를 들어 아, 이백이십사까지 안 갔으니까 좀 더 봐야지 하고 여기서 큰 봉이 나왔어요. 봉이 나왔는데 어, 여기서 기준봉이구나. 여기서 분할 매수해야지. 그럼 이렇게 막, 아, 그림판. 아, 오늘은 뭔가 좀 엉망이네요. 죄송해요.
자, 이 이백이십사 일 하향 곡선을 탈 때 거의 수평까지 온 상태에서 온 그 앞에 뭐 이렇게 올랐다 내려왔다 이렇게 약간 매집한 게 좀 있고 나서 좀 기간이 있고 나온 강력한 그 상한가봉 정도? 그게 기준봉이지, 중간에 내려오다가 요 내려오는 사이에 뭐 한 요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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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서 요렇게 뚫었어요. 그럼 이거 이렇게 떨어져요. 진짜 기준봉을 찾으셔야 돼요. 일단은 알려드린 거예요. 어, 일단은 그리고 다른 거 한번 볼게요. 제가 그러면 다음에는 좀 그걸 봐야겠어요. 그 검색기 제대로 만들어서 드릴게요. 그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돈 주고 할 필요가 있을까요? 내가 공부해서 하면 좋은데 이거 계속 뜨네요. 제가 만든 검색기들이에요, 다. 그 아니면 따라하는 건 좋아요. 근데 돈 주고 할 필요. 그러니까 제 거 보고 제, 제가 왜 타점을 저렇게 들어갔나 그런 거 공부할 겸 하시면 좋잖아요. 그냥 그 정도로 하시는 거지. 이게 뭐, 어, 돈 주고 뭘 한다는 건 전 잘 모르겠네요. 어. 자, 이거. 자, 이거 왜 제가 드릴까요? 자, 큰 파동도 내려왔다 올라, 요, 요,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올라갔죠. 자, 한참 여기서 기간이 어, 얼마큼 올랐어요? 여기? 얼마예요? 이십일 년도부터 이십삼 년도까지 한 이 년은 지났어요. 어. 앞전에 이게 다 있었고요. 이것도 어쩌, 어쩌면 공격형 매집이라고도 생각을 해요. 만약에 이 정도의 앞전에 매집이었으면 사실 평행이 좀 더 갔으면 좋았을 것 같거든요. 선을 한번 그어볼까요? 자, 이렇게도 떨어지고 막 이거는, 자, 여기가 최저점이라 치면 저는 평행이 더 됐으면은 저, 절 이거를 확실히 가겠어요. 근데 한번 가볼게요. 저는 이게 다시 온 이파 삼파라고 생각을 해보고 이걸 가는 이유는 이파 삼파라고 생각하고 가정하고 가는 게 아니라 앞전에 이, 이게 보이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이게 보이고 그 다음에 추세가 어때요?
아직은 안 깼죠. 그리고 여기 상승이 이만큼 나왔는데 이렇게 나왔다가 나왔다가 거래량이 얼마 안 되진 않지만 어쨌든 상승의 패턴이 나왔어요. 어. 요 녹색 점선을 한 번 더 뚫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보이기 때문에 요렇게 들어올리고 했다가 올렸어요. 봐봐요. 그러면 여기를 다 뚫었죠. 요 앞전 요까지는 뚫은 거예요. 그 다음에 어디 뚫어야 돼요? 여기 뚫어야 되죠. 뚫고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어, 이, 이 앞전에 이 오일 십일선을 다 뚫어버리는 봉이 나온 거잖아요. 사실 여기서부터겠지만 어, 반전, 반정, 반전형이죠. 어. 그래서 그리고 이 이평들 다 모여 있잖아요. 지금 요 지금 보시면 오십육 일선까지 모여서 백십일 선까지 안 내려오고 요 백십일 선이 이백이십사 선 위에 있고 정배열이 됐어요. 그 다음에 요걸 뚫어 올리면서 이 구름대와 강세 패턴이 다 나왔기 때문에 한번 가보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 요렇게 갈게요. 육일 씨엔에스. 자, 종목분석 이삼공오이오 종목분석 육일. 따, 다른 거 볼게요. 그 다음에 아이고, 이거 잘못 껐는데. 어, 이거 뭐냐. 하나머티리얼즈? 코스피에 코스닥이에요? 코스닥이네. 아, 여기 앞전 매물대가 너무 많아서 많이 못 갈 것 같아요. 드리고 싶은데 저러려면 엄청 구간이 더 많아야 돼요. 갈 수 있을 가능성이 없지 않아요. 상, 우상향이라 좋긴 한데, 참, 좋긴 한데, 아, 좀 가지 않을게요. 자, 다른 거 볼게요. 한탁. 자, 이게 진짜 기준봉일까요? 볼까요? 아, 이게 진짜 기준봉일까요?
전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기준봉이면 엘리어트 삼파가 다 나와야 돼요. 제가 찾는 거는 엘, 진짜 기준봉은 엘리어트 삼파가 나오기 직전의 기준봉인 거예요. 그런 걸 찾으셔야 되는데, 그래야지 그 삼파를 다, 네, 그죠? 자, 그 오늘 잘 안 보이네요, 생각보다. 아, 이건 이미 드린 거고, 아, 요거 한번 볼까요? 또 이제 못 기다리시니까 그런 게 조금 그래요. 어, 제가 아, 이것도 뭐 상한가 간다 하다가 결국에는 하- 갖다 내려왔죠. 못 채우고. 그런, 이런 거였나? 뭐 하여튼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되게 많아요. 그런 게 많은데, 아, 좀, 네, 말을 아끼겠습니다. 자, 이게 보면은, 자, 제가 볼까요? 이게 돌파갭으로 보이세요? 이렇게 채우고 갈 수 있다니까요? 아까 케이씨코트렐. 아, 이거 적어놔야겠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볼게요. 자, 이렇게만 보면 이거 어때 보여요? 돌파갭이에요? 여기서 계속 이었다가 다음에 갈 것 같아요? 갭 채우고 가잖아요. 그죠? 아까 케이씨코트렐 어때요? 왜 꼭 그걸 그렇게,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이게 페이크라고 하는데 뭐 물론 갈 수는 있어요. 근데 그 제가 볼 때는 이게 힘이 강하지 않고 앞전에 거래량들을 털어주는, 아, 별로 그렇게 막, 그러니까, 그러니까 방향성을 좀 더 봐야 되는 차트라고 저는 봤어요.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바로 갈 거라? 페이크? 페이크라고 말하기에는 뭐하고. 오, 이거 뭐야? 제이엘케이? 오, 제가 여기 때 드렸어요. 이것도 얼마야? 십 퍼센트, 칠 퍼센트, 십사 퍼센트? 삼십 퍼센트 드렸는데? 제가 이렇게 선고 놓은 거 보니까 아유, 삼십 퍼센트 드렸는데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제가 드린 것도 거의 총 수익의 삼십 퍼센트가 될 거라니까요. 저번 달만 해도. 네, 이게 지금 나오, 나오는 게 없네요. 어. 아, 그, 왜, 근데 그 타점들을 말을, 그러니까 제가 뭐 되게 막 어렵게 심오하게 설명을 해야지 그거를 그, 아, 이 사람이 잘하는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는 건지 그게 조금, 음, 그렇긴 해요. 자, 저는 이거 볼게요. 어. 자, 이걸 보는 이유는 뭐예요? 저 이거 하나 드릴게요. 드리는 이유는 다 있어요. 어. 자, 이렇게 여기서부터 내려오긴 했는데요. 자, 여기에 결국 힘을 못 쓰고 내려오는 물량들이 쭉 있어요. 여기까지 내려오다가 여기서 이제 세력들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거래량이 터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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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는데 겨우 요거 먹으려고 세력이 왔을까요? 그리고 한번 떨궜어요. 왜냐하면 얘네 세력들이 물량을 먹어가야 되는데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시면 돼요. 어, 이렇게 올라가서 어, 여기서 계속 그냥 올리려고 했는데 어, 씨, 뭐, 뭐야? 어? 갑자기 뭐 애들 뭐, 어, 저기 장도 안 좋고 사람들도 안 오고 뭐 어쩌고저쩌고, 아, 이거 바로 올리면 안 되겠다 싶어서 결국에는 여기까지 왔다가 여기서부터 올리죠. 어. 그리고 지금 어떻게 해요? 이거 오일선을 탔다가, 자, 이거 상한가였나? 상한가였네요. 어, 잘 보세요. 상한가부터 내려왔어요. 자, 앞에 물량이랑 이거보다 더 터져야 되는데 아직 안 터졌고 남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리고 지금 오십, 이십, 아, 어디냐? 십오일선을 탔어요. 십오일선까지는 탔어요. 괜찮아요. 여기까지 타는 건 전 괜찮다고 봐요. 최대 삼십삼 일선까지 타는 건 괜찮다고 봐요. 그 다음에 반등의 여지가 있다고 보는데 그 삼십삼 일선을 <clears throat> 넘어서서 반등 치거나 이런 거는 힘이 많이 없다고 봐요. 저, 저는 그래서 이건 아직 힘이 있다고 보니까 요거는 요렇게 갔으면, 자, 앞전이 여기니까 요렇게 볼게요. 딱 요렇게 삼 분할. 잘 안 보이네요, 생각보다. 제가 이제 검색기를 안 만들었는데, 어, 만들어야겠어요. 네오오토도 좋네요. 이거 안 드렸나요, 제가? 안 드렸나 보네. 아, 허허허.
자, 이거 십오 일선 좀 있으면 타겠네. 이러다가 하락세 나오면 여기 갭 채우겠는데. 아예 안 드려요. 이게 이건가? 그 다음에 이렇게 팔았고, 여기서 한 번 더 들어왔는데, 아, 이건 가볼만 하네요. 자, 이걸 보-, 이게 선을 그어보시고 이 엄청난 큰 봉의 세력의 느낌을 한번 보세요. 만약에 여기서 요, 요거 팔았으면 사실 땡이에요. 그러고 나서 추세 떠-, 떨어져서 다시 그냥 평, 평범하게 또 가면 되는데, 여기서 한 번 더 들어왔어요. 이거 판 게 아니라 들어온 거예요. 그죠? 여기서 팔았을까요? 여기서 이 사람들이 여기서 요만큼 팔았는데 여기서 요만큼 해가 이거, 이거 상한가인가? 이십구 퍼센트까지 갔네? 여기 이십칠 퍼센트까지 갔다가 물 올려서 다음날 요만큼 팔았다? 허허, 저 생각은, 아, 방향성을 좀 더 봐야 되겠네요. 근데 아직 갭을 뚫진 않았죠? 그럼 저는, 저는 이걸 다시 들어온 거라고 봐요. 저는 이거 갭 채우고도 갈 수 있다고 봐요. 이렇게 짧게 갈게요. 요렇게만 볼게요. 요렇게만. 요렇게만. 요 안에서만. 여기서 사서 여기서 손절 됐죠? 자, 요거는 좀 더, 아, 조금 도박 느낌이 있는데, <clears throat> 네오오토. 자, 딴 거 볼게요. 자, 이거 오일선만 타고 가잖아요. 어. 야, 주의가 떴네. 저 잉그루드 랩까지만 볼게요. 어. <clears throat> 지금 들어가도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만 드릴게요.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드리는 이유는 있겠죠? 오일선만 타고 가요. 오일선만. 이거 힘이 엄청 강한 거예요. 아직 이게 이 선을 내려오지 않았어요. 자, 이건 어떻게 드리냐면 종가가 천백구십 원? 여기네요. 떨어졌네. 사실 이건 좋은 차트는 아니에요. 차트 이 봉으로만 따지면. 근데 이 힘이 죽지 않았다. 자, 분할, 분할로 갈게요. 십오 일선 깨면 안 버려요. 저는 이거는 이렇게만 드릴게요. 이렇게 됐죠? 어. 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